오른쪽으로 머리가 가면 오른쪽에 있는 머리를 가만히 두면, 머리를 가만히 있으려고 하면 오른쪽으로 힘을 주는 힘 때문에 무조건 딸려가는 거예요. 가만히 있고 싶어도 이쪽으로 힘을 주면 줄수록 약간 왼쪽으로 힘을 주면서 오른쪽으로 채를 보내는 거죠. 가만히 있는 거야. 딸려가지?
네.
지금은 약간 일로 힘을 주지.
오, 네.
실질적으로 머리가 안 움직이는 것처럼 보일 뿐이에요. 내가 아주 강하게 치려면 오른쪽으로 카메라 방향으로 스윙이 될 때 반대로 힘을 주면서 하면 그게 실제로는 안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세게 칠 때 이게 어떻게 됐냐면 지금 그냥 목만 늘렸어. 그게 아니라 이건 맞아요.
아, 네네.
근데 얘를 보내려면 여기를 늘려야 되는 거야. 그렇죠?
아,
늘려서 어깨를 보내면 되는데 머리만 보내고 있어.
아,
그게 아니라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카메라 방향으로 내가 손을 주면 여기를 늘려서 주는 건데 그럼 어깨가 말려.
어, 아, 아, 네네.
그죠? 그러니까 결국 아까 스윙할 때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된 거예요.
음,
늘려야 돼요. 그러려면 얘는 이쪽으로 가는 게 맞아.
음, 네네.
얘는 일로 가야지. 동시에 이렇게 해야지 늘어나는 거예요. 그죠?
음.
이렇게 늘어나는 거지 가만히 있으면 다 딸려가는 거야. 이쯤이겠죠? 자, 가슴도 좀 돌아주고. 네, 오케이. 여기에요. 안 잡혀지지. 얘를 내가 당겨가지고 잡아, 잡아서 딱 잡는 순간 오른팔 힘이 빡 들어가죠.
네.
이렇게 되면 엔지예요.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야 되냐면 팔이 물리적으로 길어질 수는 없지만 이게 날개뼈를 이용하면 길어져요. 한번 손 대보세요. 짧아져요. 그죠? 짧아졌죠?
짧아졌어요.
그죠? 손바닥 움직이게 해보세요. 손바닥을 일로 밀어보세요. 아니, 반대쪽으로. 이렇게 되고 반대 당겨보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자, 그럼 백스윙을 해서 여기서 잡아주세요. 자, 쭉 넣어보세요. 견갑을 좀 밀어줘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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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그러면 잡히죠?
네.
그 오른팔이 편해. 그래야 내렸을 때 아크가 유지가 되면서 만든 거예요. 이렇게 좀 힘들어요. 아크를 크게 유지하는 건. 너무 힘을 빼고 있는 상태에서 고정을 딱 하니까 이게 뭉쳐갖고 불편하네? 어, 너무 뒤로 가는데 어, 방법이 없는 거야. 하나 있어, 방법. 그게 견갑을 쓰는 거예요. 배영을 했다가 자유형 쪽으로 쭉 넣어주면 이게 백스윙이야. 이해하셨죠? 그래서 집에서 많이 해주셔야 돼요. 오케이, 자, 준비. 양손 잡아서 간격 맞춰주시고, 자, 이제 왼손 놓고 오른손으로 들어서 백스윙 다 됐어요. 자, 견갑이 쭉 들어가서 잡아주는데 턱이 이쪽으로 와주면서 견갑을 넣어야지만 더 잘 들어가져요. 들어가졌는데 안 움직이죠?
네. 네.
여기를 안 쓰고 어깨 턴이라는 거는 얘를 고정하고 얘가 들어가 가능한 거지 대부분은 다 이렇게 돌려요. 그쵸? 이건 턴이 아니에요.
네. 네.
오케이. 늘어난 느낌이 났죠, 방금.
일어났어요.
팔 시위처럼. 오케이.
네.
자, 준비. 자, 거기서 턱 잡고 견갑 쭉 넣으세요. 쭉 넣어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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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잡았을 때 오른팔에 암이 하나도 안 느껴져야 돼요. 자, 거기서 그냥 그대로 쳐요. 툭. 그렇지. 그 대신 멈췄다가 치는 거예요. 아직까지는. 바로 치지 마시고. 턱 잡고 견갑 들어와서 더 들어가야 돼요. 더 들어가야 돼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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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약간 밑으로, 턱 밑으로 더 넣어요. 더 넣어요. 고개는 일로 틀고. 그렇지. 그럼 꽉 꼬이지? 약간 닭목 비틀듯이 비틀듯이 느낌 나지 않아요? 자, 거기서 오십 퍼센트 힘으로 쳐요. 그렇지. 방향이 나온다니까? 절대 슬라이스 안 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이유가 슬라이스는 이렇게 있으면 아무리 세게 쳐도 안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편안하게 힘을 주더라도 이렇게 있으려면 얘가 백업을 이렇게 해줘야 돼요. 왜냐? 왼팔은 펴져 있기 때문에 힘이 들어가도 괜찮아. 오른팔은 접혀 있게 힘이 들어가면 안 돼요. 그게 포인트예요. 접혀 있는 팔은 약간 릴렉스 하셔야 돼요. 펴져 있는 팔은 릴렉스 하면 안 되죠. 그래서 미는 힘이 중요한 거고, 밀어주고 얘가 이렇게 받쳐주면 쉽죠. 얘가 안 가. 잡아, 당겨, 들어. 여기 힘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우측 어깨 힘 들어가면 공이 맞는다, 안 맞는다?
안 맞는.
안 맞는다. 어깨 힘 빼라는데 왜 못 빼느냐? 왼쪽이 백업을 못 해줘서 그런 거다. 이해했죠?
네네. 이해했습니다.